하는데 그 순간에 도배를 해주는데 암놈이 얼마나 악랄하고 여우가 든지 순놈이 오기만 하면은 배짱 나가지 않고 그냥 거절하고 거절하고.
아니, 니까 이 새끼 그냥 동영상으로 찍어버린다, 그냥. 어?
예, 그렇게 십칠 년간 거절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예?
왜 그랬다? 왜 그랬어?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.
그 소위 그게 궁합이 안 맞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 나름대로 뭐 해가지고 좀 자문도 받고 또 여러 가지 하여튼 좋다는 걸 다 해봤습니다.
아니 그저 총무는 이런 얘기 적어 적어야지. 해지네.
그래서 처음 일 단계로 뭘 해봤는가 하면 이놈들이, 이놈들이 야생에서
비아그라는 좀 미리 못 지더라.
비아그라도 먹였죠.
컸으니까 예, 운동이 부족해서 아무래도 그런가 보다.
여기 먹이고 뭐 타서 그랬잖아요.
발전 안 되는 거다.
이, 이 사람이나 동물이나 포만감이 생기면은 이 성적인 의욕이 상실되거든요.
예.
그래서 예, 이것을 좀 운동을 좀 증폭시켜보자 이래가지고 산 토끼를 넣어줬습니다.
적극적인
이 토끼를 잘 먹으니까요.
어.
그 토끼를 넣으니까 토끼를 보고 호랑이가 계속 도망가는 거예요.
아, 이게 적극적으로 마음을 구애를
아, 토끼.
예,
아, 호랑이가.
하는
호랑이가요.
어, 그네.
그래가지고 이틀 동안 놔두니까 결국은 토끼를 못 잡먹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야, 이것도 안 되겠다.
어.
이 야생에서는 한 포식을 한번 하고 나면은 사냥해서 포식을 하면 한 일주일씩 굶으니까 우리도 한번 굶겨보자. 삼 일간을 굶겼댔습니다. 그리고 또 사료를 주고. 그래가지고 이 단계도 뭐 운동시켜도 안 되고 사료를 줘도 안 되고, 삼 단계에서 할 수 없이 그때 가장 기술 찍나? 예, 이거 도저히 궁합이 안 맞으니까 다른 동물원에서 좀 유도를 시켜서라도 씨를 받아봐야 되겠다. 이래가지고 그때 다 이제 그
씨바지를 해야지.
<laughs> 저 호랑이가 왔다 갔다 왜 이래?
모의를 해가지고 서류 작성해 했는데, 또 그건 그 당시 청와대에서 이제 많이 뭘 했댔거든요. 그래서 청와대에서 야, 그거 양 국가 원수끼리 주고받은 건데 자체에서 어떻든지 번식을 해봐야지 그거 어떻게 그 뭘 다른 데가 씨를 받아오느냐. 그러니까 그냥 노력해봐라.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때 강원도에 있는 드림랜드 그 호랑이가 좋기 때문에 거기서 좀 하려고 하다가 저기 뭔가 그때 이마 연구원, 연구원에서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건 삼 단계에서도 그만해 안 되고 사 단계에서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중국 사람들 얘기가 호랑이도 그 암수가 짝짓기 하는 걸 구경을 해야지 하니까 그 구경을 시켜라, 보여줘라 이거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그게 불가능한 거거든요. 중국 가보니까 그 호리머리는 데 가보니까 호랑이가 한 육백오십 마리가 있는데 그건 뭐 이렇게 숲속으로 이렇게 차를 타고 가면 개떼 나오다시피 그냥 열 마리, 열다섯 마리 쫙 나와요. 그냥 그건 뭐 자연이 교배하는 거 볼 수 있는데 우리는 그게 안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케이비씨 가가지고 그 호랑이, 호랑이 비유를 한번 쫙 빌려왔어요. 그 야생에서 그 교배하는 거 아주 강하게 찍힌 게 있거든요. 예, 그걸 갖다가 계속 틀어줬습니다. 좀 보라고 하니까 보기는 열심히 보는데 저녁으로 밤낮으로 틀어줬어요. 저 안에서. 내가.